자, 아까는 이제 경로가 두 개 대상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세로 방향을 두 개를 선택한 거고요. 가로 방향은 하나만 선택했을 때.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은 여기 이제 따라가는 세로 방향이 있는데 여기 꺾이는 가로 방향이 꺾이는 코너 부위가 이게 R이 이 따라갈 대상의 R보다 작으면 이게 면이 겹쳐버려요. 주름 모양으로. 그러니까 이 R이 커야 됩니다. 따라갈 대상 R보다는 이 R이 커야 된다. 그래야 이 부분이 겹치는 부분이 안 생깁니다. 얘 비슷하게 한번 그려보죠. 얘 같은 경우는 다시 그릴까? 다시 그리죠. 여기서 그리기에서 일단 수평선을 그려놓고 수평선을 한 100 정도 그려볼까요? 100 정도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45도만큼 마이너스 45도로 다 그렸어요. 자, 그려놓고 이제 얘가 이제 가로 방향에 해당이 되겠고요. 여기를 필렛을 주겠습니다. 필렛을 좀 넉넉하게 50 정도 줘볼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원을 그릴 건데, 여기에다가도 원 하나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원 하나 그리고 이렇게 그린다는 얘기죠. 그럼 얘가 쭉 따라가면서 이쪽으로 가는 거죠. 가는 건데 이 F4 눌러서 R 값이 얼마인지 보면 R이 50이네요. 그럼 얘가 R 값이 얼마일까? 40이니까 괜찮을까? 좀 커 보이는데 이 R을 한 30 정도로 바꾸고 얘는 R 값이 한 20 정도로 바꿀까요? 이렇게 해서 그렸어요. 그러니까 얘는 한 그 R 값을 30 정도로 그렸고 얘는 R을 20 정도, 여기 이제 R이 한 50 정도 되게 넉넉하게. 그래서 세로 방향 얘가 이 가로 방향을 따라가면서 세로 방향 2로 가면서 모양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죠. 자, 근데 이렇게 평면에 있으면 안 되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돌려야 되겠죠. 돌릴 때, 그쵸? 돌려야 되는데 다이나믹으로 하는 게 편하겠죠. 다이나믹으로 돌려버리면 되니까. 근데 얘는 그냥 그대로 자르면 되겠네요. 얘 같은 경우는 잘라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반절씩 자를까요? 여기 얘를 중간점에서 자르고 하나는 지울 겁니다. 얘도 중간점에서 잘라볼까? 중간점 여기 잘라볼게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을 얘와 얘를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도면 요소도 지우고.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돌려가지고 회전을 시켜서 이 부분이 딱 일치하게 그렸으면 좋겠네요. 대상을 선택하고 다이나믹 기능을 이용을 해서 얘를 돌리겠다라는 얘기죠. 그냥 도형 조정으로 해도 되겠네요. 얘가 그대로 일로 따라가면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돌려보시면 지금 현재 이 축 있죠. 이 축. 이 축이 이 직선을 향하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돌리는데 이 직선을 끝점, 직선의 끝점을 찍으면 그 끝점을 향하게 바뀝니다. 축이. 이 축을 바꿔놓고 지금 이제 도형을 바꿨나? 이렇게 바꿨죠. 이 상태에서 도형 조정인 상태에서 이제 들어 올리는 거죠. 얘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들어 올리겠다. 90도만큼. 이게 딱 90에서 잘 안 걸리더라고요. 그러면 90하고 엔터 두 번 치시면 됩니다. 그럼 얘가 이제 이동이 됐고요. 적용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택하시고 엔터를 친 다음에 기준점을 찍어 주시고요. 얘는 지금 다 알고 있는 형태 같기도 한데, 그렇죠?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 되겠네요. 도형 조정으로 바꾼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 되겠죠. 돌리는데 90도만큼 돌아갔다가 돌아간 상태에서 다시 얘를 클릭을 해서 90도만큼 세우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죠? 그리기에서 곡면에서 스웹 곡면 기능을 이용을 해서 세로 방향 윤곽을 하나, 두 개 확인하시고 가로 방향을 얘를 선택 확인해 주시면 이렇게 뜬 이유는 두 개의 레일로 돼 있어서 그러거든요. 레일이 하나라서 그래. 이거를 끄고요. 끄고 이제 하나의 가로 방향 형태로 바꿔서 세로 방향 찍어주고 가로 방향 찍어주고 확인. 이런 식으로 세로 방향 형상이 가로 방향 형상을 따라가면서 두 번째 세로 방향 형상을 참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여기가 이제 부드럽게 넘어가게 하려면은 이 R 부위가 좀 커야 돼요. 이게 좀 작으면 R이 겹쳐버리는 현상이 나타납니다.